분유, 애기들이 먹고 무럭무럭 자랄 거 생각하니까 기쁩니다. 네. <laughs> 네. 일단 뭐 필요한데 지원이 가야 되니까 아이를 제대로 키울 수 있게 다 지원을 해야 되고 그런 애로사항을 아주 촘촘하게 다 좀 들어가지고 그거는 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.
네.
네, 그래 주시면.
그러니까 관심을 얼마나 갖냐가 이제 문제고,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
맞습니다.
네.
저희도 또 분위기를 많이 또 조성을 할게요. 뭐 희생과 헌신을 하겠다는데 국가가 그걸 안 도와준다는 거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
저희 다 같이 한번 화이팅하고
감사합니다.
네.
면접 보고 화이팅하고 외치는 걸로 <laughs> 해서 네.
<laughs> 그래.
하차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